네, 안녕하세요. 형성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성광 목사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임엘 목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송성훈 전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최도영 전도사입니다.
주님께
택하심을 받은
청년 청소년들과의
약속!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임엘 목사입니다. 주님께 택하심을 받은 청소년과 청년들의 약속 주택청약 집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너무 은혜가 넘치는 집회 9월 7일 우리 저녁 7시 주택청약TV에서 함께 예배하면 좋겠습니다. 주택청약TV 좋아요, 구독, 댓글 큰 힘이 됩니다. 7시에 만나요. 안녕!